어떻게 쓸까?
따줄게.
그래. 어, 맛있겠다.
어, 어, 국물이 많이 없어졌구나.
어, 응.
어, 맛있겠다. 김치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나 근데 김치 많이 들어간 게 난 좋더라.
그래요. 많이 드시오.
그래요. 캐시 일단 그거부터 주시오.
응.
죽 스타일이야.
배고파. 음.
음, 쫀득쫀득하다.
감자수제비였나?
음, 감자 수제비.
음.
난 감자 수제비가 좋더라.
음.
우리 그, 그 청량산 있잖아, 그 밑에. 그 수제비집.
어. 음.
난 거기가 진짜 너무 맛있었어.
없어지지 않았어, 이제?
없어졌나?
카페로 바뀌지 않았어?
그랬나?
그때 갔을 때 카페지 않았어, 우리?
어, 그때 이- 없었던 것 같아, 이게.
그치?
음. 내가 원래 수제비는 돈 주고 잘 안 사 먹거든? 칼국수 하니까 내가 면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laughs> 근데 거기는 진짜 맛있었어, 진짜.
알아, 나도.
응.
나도 가서 먹어봤어.
어, 거기 내, 내 돈 주고 사 먹어도 아깝지 않은.
음.
응.
레드.
음.
음, 맛있어. 아, 맛있다.
음.
김치 넣고 끓인 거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나도.
수제비.
이것도 맛있지만 집에서 밀가루로 <laughs> 직접 반죽을 해가지고 냉장고에 한 삼십 분 숙성을 시켜.
응. 그게 더 맛있어. 완전 쫀득쫀득하잖아.
응, 맞아. 그건 진짜 맛있어.
음, 나는 원래
응,
반죽해서 먹으려고 했어, 오늘.
응, 맞, 아, 그래?
어, 근데 네가 이거 있다 그래가지고 집에.
어, 처리. 너무 많아. 근데 지우, 내가 이걸 지우를 해주려고 <laughs> 산 거거든? 근데 지우도 역시 집에서 반죽해준 걸 더 좋아하더라고. 산 것보다.
나는 이게 잘 안 사서 먹어. 반죽해서 먹어.
아, 근데 반죽한 게 맛있어.
어서 먹어. 그만 말해주겠니? 아,
응,
맛있다.
응. 음. 감자 들어가니까 맛있다.
음,
응. 원래 된장찌개에다가 수제비 풀어서 먹어도 맛있는데. 옛날에 나 회사 다닐 때 그 같이 그 회사 직원들이랑 같이 가던 그 감자탕 집 있었거든?
음, 음, 음.
거기는 수제비가 나와. 어, 그 국물에 수제비를 이렇게 그냥 어, 맛있어.
어, 맛있지?
그거 진짜 맛있어.
맞아.
어.
근데 네가 아까 된장 얘기했잖아.
응.
된장찌개 얘기했잖아.
응.
그, 그걸 먹어야겠어. 된장국수. 진짜 맛있어. 된장국수.
나는 된장국수 좋아해.
응. 된장국수 해 먹자.
응. 그래.
아, 엄청 추운 날 해 먹었었어야 되는데.
진짜 추운 날 있잖아.
응.
밖에 포장마차 같은데 거기 <laughs> 패딩 하나 입고 쓰레빠 신고 잠옷 바지 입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음, 뜨거운 이런 수제비 같은 거 시켜.
소주 하나에다가.
소주 하나에다가 그렇게 먹는 거야.
응. 맞아.
요즘 포장마차가 없어져가지고 너무 아쉬워.
음.
그런 거 있으면 진짜 좋은데.
음. 그런 데 진짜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너무 뜨겁다.
아이고.
음, 전을 해 먹었었어야 되는데.
음,
아쉽다.
그러게.
음. 아. 음, 된장국 때 우리 김치전 해 먹을래?
어, 너무 좋아.
그, 김치전. 음. 김치전 먹고 싶다 그랬잖아. 계속 며칠 전부터.
나 김치볶음밥.
음. 김치전 할 때 고추장을 조금 풀어서 넣으면 더 맛있대.
음,
한번 그렇게 해봐서 먹어봐야겠어.
그래?
음. 아, 뜨거워. 아, 김치뿐이야. 김치만 막 이렇게 따, 따라, 따라 들어오네.
난 김치 좀 더 줘.
그래요.
응, 김치가 없어.
여기
응,
엄청 많아.
응,
자,
응. 됐어, 이제. 응.
먹고 더 드슈?
그래요. 나 진짜 몸이 진짜 좋아졌나 봐.
응. 왜?
나 지금 숙취가 없어졌어. 나 너무 신기해. 내가 숙취가 진짜 심했잖아.
응.
나 술만 먹으면 다음날 머리 아픈 것 때문에 하루 종일 누워있거든?
응.
숙취가 일도 없어, 이제. 숙취는 왜 생기는 걸까?
숙취는 술을 많이 마셔서 생기는 거야.
응. 그건 그래. 조금 먹은 날은 없어. 근데 많이 먹으면 그래.
그러니까. 어.
근데 요새는 많이 먹어도 없어.
응. 그래?
숙취가. 음.
음. 건강해졌나 보네.
그렇지?
확실히. 응.
그리고 뭐 사람들 섞어 먹는다고 하면은 막 막걸리 먹다가 소주 먹고 막 맥주 먹고 이러면 머리 아프다 그러잖아.
응. 응.
그런 것도 없어, 나. 막걸리 먹고 소주 먹어도 머리가 안 아파.
음. 축하해.
공감되지 않아?
응.
너, 너도 원래 숙취 있냐?
나 원래 없었어.
너도?
나는
젊었을 때부터?
젊었을 때는 원래 숙취가 없었어. 그, 그래, 그러니까 그렇게 술을 마셨지. 근데 이제는 나이 먹어서 그 숙취가 그냥 하루 종일 피곤한 걸로 와. 그 다음날 그냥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있잖아, 몸 상태가.
음.
음,
그리고 요새 술 안 먹잖아, 잘.
음.
먹기 싫다며.
술이 맛이 없어.
그러니까 신기해. 그렇게 옛날 젊을 때는 말술이더니. 와, 아침까지 먹고 들어오고.
음. 그때는 내가 술이 너무 맛있어서 먹은 게 아니라 그냥 놀고 싶어가지고 친구들이랑 그래서 그냥 그렇게 마신 것 같아.
음. 음.
근데 지금은 음, 영 술은 나랑 안 맞아.
그래? 그러니까 내가 먹자고 해도 안 먹고.
음, 음, 난 술 별로야.
나랑 놀기 싫은가 봐.
음, 그건 그래.
응. 나 내일은 마셔야 돼. 나 내일 뼈찜 할 거거든. 한 잔만 마시자.
한 캔 적당해.
그래.
나는.
맥주 한 캔만 먹자.
음,
한, 한 캔씩만.
한 두 캔? 음, 음, 어.
한두 캔.
한 세 캔, 네 캔?
그럼 피처를 하나 먹고.
응. 얼마 전에 친구들 왔었잖아. 난 내가 한두 캔이 적당할 거라고 생각했어.
음. 음.
음, 그게 아니더라고. 아, 네 캔 먹어도 멀쩡하더라고.
아, 친구들 있고 재밌으니까, 음, 술자리가 좋, 그 분위기가 좋아서.
그치? 맞아. 그냥 먹었으면 한두 캔이 딱이야.
너 혼자 있을 때 절대 안 먹잖아, 술.
나? 가끔 먹어.
어, 집에 있을 때. 어, 가끔 먹어?
응.
아, 그래?
가끔 한 일 년에 한두 번. 먹을까 말까?
그러니까.
응.
그나마 제주 내려와가지고 나 있으니까 이렇게 요리해 먹으면서 술이랑 잘 어울리는 거 음식 먹을 때 그때는 가끔 먹고 실방할 때 먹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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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그치?
절대, 절대 요리하면서 술을 같이 먹지 않아. 배불러서 못 먹어. 응. 어, 음식을 더 많이 먹어야 되는데 술 때문에 못 먹어.
음식을 더 많이 먹어야 돼. 나도 약간 그럴 때 있어.
응,
아, 근데 나는 고기 같은 거 있잖아. 먹을 때 무조건 먹어야 돼. 삼겹살은 소주. 그런 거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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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궁합 있잖아. 치킨은 맥주. 음.
치킨 and 콜라.
삼겹살에 콜라.
삼겹살엔 콜라?
갑자기 근데 왜 숙취 얘기를 했지?
언니? 근데 언니가 갑자기 그 얘기를 꺼냈어.
아, 그래?
응,
아, 이것도 해장하기 좋다.
응,
음. 왕 벚꽃나무 보러 가자, 봄 되면. 야, 서귀포에는 벌써 유채꽃 폈더라.
응. 어, 폈어.
난 안 핀 줄 알았어.
폈다니까.
음.
그거 기억나, 언니 유채꽃? 시골 했을 때? 유채꽃.
나 먹은 거?
응.
응.
따가지고 줄기 이렇게 해가지고 고추장 찍어 먹은 거?
너무 맛있었어.
응.
그거에다 밥 먹었잖아.
응.
찍어서.
응.
응. 근데 지금 유채꽃 그렇게 먹어도 되나?
아, 그럼,
먹어도 되나?
응, 먹어도 되지 않을까?
응. 동네 가다가 유채꽃 골목에 있는 거 핀 거 따가지고 한번 먹어볼까?
응. 어. 어. 어, 그래. 그러자.
그건, 그건 따도 되겠지?
어, 따도 되지.
안 잡혀가겠지?
아, 그럼. 그런 건 괜찮아.
음. 어, 이거 국물이 진국이구만. 음. 설탕이랑 다시다밖에 안 들어갔는데 맛있다.
응, 그지.
김치가 너무 익어가지고 설탕 넣어야 돼.
응.
안 그러면 너무 셔. 빨리 와봐.
응.
이거 먹게.
그래.
마음샌드. 맛있더라.
아, 이거 너무 맛있어.
음.
이게 또 파는 데가 얼마, 없, 없- 얼마 없다며, 언니.
공항에, 공항 파리바게트밖에 안 판다. 난 제주도 두 군데 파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공항밖에 안 파나?
어, 그래?
음.
이게 제주도에서만 파는 거야?
음.
육지에서도 없어, 이게?
음. 제주도 파리바게트.
응.
맛있다. 이거 무슨 버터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어, 진짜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이야. 근데 버터 맛이 엄청 강해.
응.
음, 안에 카라멜 들어있었구나.
이렇게 처음 먹어본 사람처럼 그래. 어제 먹었잖아.
맛을 분석 중이야.
음.
맛있다.
음, 약간 땅콩 과자 먹는 맛이다. 땅콩 버터 과자.
아,
혹시 우도 땅콩으로 만든 건가?
쿠키샌드?
어어어어. 맞아. 땅콩 제주산 맞네. 땅콩 어.
어쩐지. 어쩐지 많이 먹어본 맛인데 그 땅콩 쿠키샌드랑 비슷하네 맛이.
음.
어?
맞네.
그치? 절대 미각이네.
저 재밌게?
어.
예. 아, 맞네.
음, 땅콩, 땅콩이 들어가 있네.
아니, 여기 땅콩도 들어있네. 음, 음, 맛있긴 한데, 가격 대비 너무 사악하다, 가격이.
음, 음. 이거 얼마야?
만 육천 원. 샀어.
진짜?
음, 음. 제주에서 처음 먹어봐. 이거 되게 유명하다고는 알고 있었는데, 그때 옛날에 한번 사고 싶었는데, 줄이 장난이 아니래.
음, 음. 이걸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거 사려고 사람들, 어.
언니, 음. 이거를 음. 줄 서서 살 생각을 하지 말고 마트에 가서 쿠키샌드를 사서 먹어. 그, 이거랑 비슷해.
쿠키 샌드보다 이게 더 부드러워.
훨씬 맛있다.
음, 부드럽고 더, 맞아.
음. 고급진 맛이야. 음.
쿠키 샌드에서 더 고급진 업그레이드 된 맛이야.
업그레이드된 맛이야. 어, 훨씬 맛있지.
음. 아쉬운 대로 먹고 싶으면 쿠키 샌드를 먹어.
음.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돼.
음, 맛있긴 하다. 어, 엄청 달다. 아, 진짜.
음. 순식간이다, 순식간.
뭘?
이거.
이거 네가 어제 다 가져가가지고.
지우도 이거 맛있다고 잘 먹더라.
이거 내 거였구나.
진짜 잘 먹더라.
아, 그래?
어.
아, 지유 하나 줘. 이거.
진짜?
어, 우리 이건 안 먹더라고.
아, 그럼 이 맛있는 거?
응, 너 먹지 말고 지우 줘라.
아, 지워줘야지. 당연하지. 나를 뭘로 보고 그렇게 얘기를 해?
아, 그리고 몰래 집에 가서 혼자 막 까먹는 거 아니야? 그리고 지우한테 시키는 거 아니야?
아니거든.
지우야,
엄마 먹었다 그래. 너 엄마 안 먹었다 그래.
네가 먹었다 그래. 맛있다.
맛있다. 맛있었다.
어.